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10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날씨는 좀 쌀쌀한데 안개가 조금 걸쳤습니다. 이제 하늘이 좀 뿌옇게 보이고 이게 많이 춥지는 않고 그냥 조금 차갑게 느껴지는 정도 겨울 날씨입니다. 아직 봄은 아니죠. 입추는 지났지만은 오늘 여러분께서 보시는 개는 복길이라는 황구 암놈입니다. 제가 부산의 최준호 회원님께 시를 받고 진복이라는 그 수컷하고 복길이라는 암컷 두 마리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한 마리는 이제 암놈, 황구 암놈 고양시로 갔는데 고양시에 계시는 그 회원님께서 아주 우리 충진의 개에 빠져서 요번에 이제 블랙탄 장군이라는 개를 추가 입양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이 복길이의 그 우수하다는 것은 이 다리가 좀 짧은 듯 하면서 이 모질이 좀 길고, 좀 모질이 긴 편이며 모질이 굉장히 거칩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개 중에 가장 꼬리가 굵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꼬리가 제 장단지 정도로 이렇게 굵습니다. 꼬리가 굵고, 앞다리 뒤에 보면은 갈기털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갈기털 뒤에 엉덩이 있는 부분도 갈기털이 되게 많은 편이고, 양볼에 갈기털이 많고, 제가 처음에 네 마리를 낳는데 그 백구 한 놈이 더위에 아사를 했습니다. 거의 제가 차단막을 쳐놓고 뭐 찬물로 이렇게 해주고 그랬는데, 그 목연 황진이라는 그 개가 그 물에다가 새끼들을 막 이렇게 담궈 놓고 예, 꺼내고 뭐 이거를 반복할 정도로 그렇게 더위가 심했습니다. 더위가 엄청 그 심했던 그 한 여름에 출산을 했는데, 아주 색깔이 그 진한 황구에 이 모질이 유난히 좀 일반 개들하고는 좀 틀렸습니다. 이 녀석이 지금 빙빙빙빙 돌아가고 줄 꼬일까봐 저도 이제 돌다 보니까, 예. 이거 지금 풀어놔도 얘는 멀리 멀리 안 갑니다. 가진 않는데. 이제 그 복길이가 한 6개월 차에 첫 발정 같습니다. 좀 일찍 온 편인데, 오고 한번 그냥 지나가고, 요번에 이제 두 번째 발정이 오면은 보통 한 10개월 차에 옵니다. 그래서 오면은 한번 출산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브리더는 좋은 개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고민을 합니다. 이제 우리 복길이가 처녀고, 총각이 누가 있나 이렇게 보니까 우리 백두가 지금 장가를 한 번도 안 갔습니다. 백두가 이제 2년 넘어서 3살이 돼 가는데 한 번도 씨를 못 받았습니다. 이제 워낙 그 태백이가 또 잘 나오니까 태백이 자견을 달라고 하는 분들이 많아서 사실 이제 태백이 씨를 많이 받았고, 백두가 지금 아직 총각이라, 예, 이제 백두는 보면 블랙탄으로서 아주 거의 완벽에 가까운 아주 옷을 입었습니다. 뭐 모질도 좋고, 근데 이제 모질이 조금 짧은 듯 하면서 조금 몸이 왜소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유전자, 복길이 같은 유전자하고, 예, 혈이 섞이면은 또 아주 좋은 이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 그 발정이 온 건 아닙니다. 발정이 온 건 아니지만은 곧 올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백두입니다. 여기 이제 백두하고 복길이하고 신방 꾸린 집입니다. 그 밤에는 이쪽에 여기에 지키라고 이쪽에 들어지 누구 외부인이 못 오게 여기에다 지키고, 낮에는 저쪽 바깥에 안쪽에 드립니다.
가자. 이 암컷으로 아주 이런 게 작품을 낳을 수 있는 체형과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현재는 지금 포천지에 가 있는 황호가 부견이고, 모견은 황진이라는 개인데, 황진이도 제가 여주에 현재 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수요일, 목요일부터 연휴 시작되는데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연휴 기다리고 있으니까 모든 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